트롯계에 떠오르는 스타 박지현이 SBS 예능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 출연해 뜻밖의 연애 경험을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날 방송에는 trot 대선배 진성, 홍진영, Yoyomi 그리고 박지현이 게스트로 등장해 유쾌한 입담을 뽐냈다. 특히 박지현은 자신을 둘러싼 순수하고 수줍은 이미지에 대해 솔직한 생각을 털어놓으며 웃음을 자아냈다. 방송에서 박지현은 많은 분들이 저를 부끄럼 많이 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라며 운을 뗐다. 이어 하지만 저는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어요라고 고백해 출연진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저도 사랑을 해봤습니다라고 선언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더욱이 그는 많은 분들이 저를 연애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으로 보는데 사실 저도 다 해봤어요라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어 현장을 폭소하게 만들었다. 심지어 키스도 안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아니에요라고 솔직하게 밝혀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trot 가수로서 감정 표현이 중요한 만큼 박지현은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이 가장 중요해요라며 실제 경험이 있어야 그 감정을 제대로 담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랑 노래를 정말 잘 부를 수 있어요라고 당당하게 말했다. 이에 홍진영이 그럼 지금까지 연애 중에서 가장 길었던 기간이 얼마냐라고 묻자 박지현은 꽤 길었어요. 저는 한 번 만나면 쉽게 헤어지지 않는 스타일입니다라고 답했다. 이어 그는 한 사람을 만나면 오래 가는 편이에요라며 자신의 연애 스타일을 솔직하게 공개했고 이 말을 들은 출연진들은 진짜 순정파였네 라며 감탄했다. 하지만 갑자기 박지현이 근데 지금 회사 대표님이 저를 뚫어져라 보고 계시네요 라며 머뭇거리자 스튜디오에는 또 한 번 웃음이 터졌다. 그는 좋지 않은 상황에서 헤어진 적도 있었어요 라고 말하며 과거 연애에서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렸다. 이를 듣던 이상민은 대부분 이별은 좋지 않은 상황에서 하는 거야 라고 짓궂게 받아쳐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방송이 끝난 후 팬들은 박지현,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었어? 이제는 예능에서도 완벽하게 자리 잡았다. 연애 경험 고백이라니. 너무 솔직해서 더 매력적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의 진솔하면서도 유쾌한 이야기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 더 많은 예능에서 활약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